Hi. 부담스러우니까 멀리. 안녕.
아, 근데 투표 부탁드릴게요. 투표, 투표 오늘.
또 중간 집결 나왔잖아요. 아, 저 아주 저조합니다. 여러분의 도움이 크게 필요해요. 여러분 도와주세요. 여기가 저희 엄마 동네거든요. 이러고 있는데 진짜 날치기 당하면 레전드.
어떻게 하고 있는 줄 알아요?
무섭다고?
이거 끼고 이렇게 잡고 있어. 여기가 베트남은 날치기가 너무 심해가지고 진짜 무조건 이렇게 들고 다녀야 돼.
개 무서워. 가보시죠. 수빈씨 가보시죠. 저희 동네에 있는 카페예요. One ice 아메리카노, one 카페 소다. 카페 소다가 베트남 카페라테.
근데 잊지 마시고.
베트남 카페라테는 약간 맛이 다르거든요.
근데 여긴 다 무조건 우롱차를 준다?
물을 타 먹어야 돼. 그래서 여기는 물을 다 끓여 먹어요. 나 여기 현지인 같아.
근데 학공 언니 갑자기 아파졌어. 근데 언니 체력이 진짜 약해.
맞아, 얘는 후근날 아픈 것 같아, 보면은.
응. 아니, 내가 놀랬던 게 오늘 그 베트남
분보싸오.
그거를 먹으러 갔는데 난 당연하게 그냥 손 씻으려고 물티슈를 꺼냈다? 근데 마지막에 계산하는데 갑자기 그분이 물티슈를 이렇게 잡더니 난 그래서 설마 다시 가져가는 건가? 이랬는데
물티슈 센 거야 이랬을 때. <laughs>
왜요? 이랬더니 물티슈 다 계산한다고 하더라고.
여긴 물티슈, 한국 식당에서는 그냥 주는데 베트남 식당에서는 물티슈 몇 개 썼는지 계산하고 다 거기에 올려요. 여기다 이렇게 타서 먹으라고.
에스프레소야?
아메리카노 원래 물에 얼음이잖아. 아, 물에 얼음이래.
아,
너무 몸킴이었다. <laughs> 바퀴벌레 아직 안 봤어요. 전에 본 적 있는데 진짜 커요. 날라다녀요.
진짜 너무 싫어, 진짜. 아,
아, 나 우리 공항에서 짐 붙이고 수속하고 오는데 내가 먼저 나왔거든? 거기 이거 이렇게 하시는 분이 뭐라 했다고.
방금 유튜버야, 유튜버 이랬대요. 둘이서 남자랑 여자분이랑 누군데? 누군데? 이랬는데
나, 나래.
이랬대요.
너무 해맑게. 나. 아, 왜. 아니, 날파리다, 날파리. 영어 모르셔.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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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아무도 없는.
꼼싸? 꼼씨? 꼼싸? 꼼싸? 아, 그리고 저희 도심공항에서 체크인을 했어요. 얘는 체크인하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 거야. 그래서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랬어. 그랬더니 자기 이름 철자를 몰라가지고 여권 영문이랑 자기가 적은 걸 티켓팅이 잘못 적혀가지고. 그래서
빡대가리 아니고 원래 내가 쓰던 영어 이름이 있어. 근데 여권을 만든 내용물 막 되게 막 근데 대신에 오이 싫어하는 사람들은 좀
아, 낙엽이잖아.
아니 진짜 너무 그냥 호기심도 많고 얘가 성격이 막 진짜 막 너무 날쌔.
나 보여줘도 돼, 너?
아니 너무 얘 심지어 어제 미련이 물었다니까 이렇게 손바닥에.
아, 나 맞아.
나도 피났어. 나도 피났어.
현진 다 됐노.
그렇다.
얘 아까 지똥 핥았네.
She's a girl.
지똥 핥았다고 얘.
아. 엄마, 엄마다, 엄마다. 미머니다, 미머니.
아, 오랜만이에요.
나 귀신 같아 뒤에 서 있는.
얘 막 그냥 보이기만 하면 그냥 배를 막 그냥.
나 목이 많이 물려서 여기 빨갛게.
어. 아, 뭐야. 아, 아.
아, 오빠 찍지 마. 그럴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표 하나가 저희 인생을 바꿉니다.
네. 오늘처럼 좀 쉬면서 사진도 많이 찍고 영상 찍으면서 랜덤으로 계속 할 예정이니까요. 알람 설정 필수라고. 아, 뭐야. 아, 더러워. 아, 뭐야. 아, 더러워.
안녕.